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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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오늘 먹어볼 음식은 응급실 떡볶이 사망맛. 응급실 떡볶이 사망맛. 이걸 먹으면 정말 사망을 할까요? 제가 한번 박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보도록 할게요. 먹을만한데요? 여러분들 이 갈비만두 소스에 찍어서 메추리 알스, 치즈 스틱, Oh, 사또 베이비. 아, 뭐 맛있는데요? 이건 닭가슴살 구이인데요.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주먹밥도 먹어볼게요. 아, 매워.
와, 아, 아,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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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여기가 따가워요. 아, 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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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. 여러분들 더 이상은 못 먹겠어요. 아, 아.